외로움이 아니라 충전입니다. 혹시 혼자 밥을 먹거나 주말에 아무 약속이 없으면 내가 뒤처진 건 아닐까 불안하신가요? 우리는 살면서 너무 많은 말과 너무 많은 관계 속에 나를 소모하며 살아갑니다. 하루 종일 남의 눈치 보고 분위기 맞추느라 얼마나 고단하셨습니까? 저는 이제야 알겠습니다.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 그 고요한 시간이야말로 내게 허락된 최고의 충전 시간이라는 것을요. 혼자라는 건 세상으로부터 왕따가 된 게 아닙니다. 복잡한 세상의 플러그를 잠시 뽑고 오직 내 마음의 소리에만 귀 기울일 수 있는 특권이지요. 지금 찾아온 그 적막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그것은 외로움이 아니라 고생한 당신이 온전히 쉬어가라는 인생의 배려랍니다. 혼자만의 시간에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